안녕하세요. 짜란. 오늘은 과일먹은 마시멜로 먹어보겠습니다. GS25에서 구매했고요. 비주얼 보자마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찾아다녔는데 드디어 구했습니다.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 너무 귀엽죠? 마시멜로 치고 되게 좀 캔디처럼 딱딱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가지고 왔어요. 칠십 그램에 이백오십이 칼로리고요. 맛은 주스 추출물인가봐요. 오렌지, 블루베리, 사과, 딸기, 망고 이렇게 잼 뚜껑 따듯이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렇게 지퍼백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먹고 다시 닫아놓기 좋은 지퍼백. 음, 되게 냄새는 딸기 약 같은 냄새 나는데요. 이 맛이 다섯 가지가 적혀 있어가지고 다섯 색깔인 줄 알았는데 네 가지 색깔이네요. 되게 소리는 소리 되게 캔디스럽죠? 안에가 마시멜로일까? 아트. 뭐지? 이 안에가 마시멜로인 것 같은데 뭐지? 오, 되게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. 겉에 면이 되게 사르륵 사라지는, 이거 되게 그 아폴로 같아요. 겉에 면이. 이런 캔디 안에 들어있어서 그런지 마시멜로 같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일반 추잉껌? 마이쭈? 이런 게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거든요. 파란색. 다 달아서 맛 구분을 못하겠어요. 진짜 약간 다른 것 같은데? 근데 신기하다. 진짜 신기하다. 진짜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에요. 막 반 잘라 먹을 수가 없어요. 안에 막 마시멜로 같은 게 질겅질겅 해가지고 비워 먹기는 좀 힘들어요. 마시멜로가 막 엄청 응고되어 있는 그런 것 같지 않아요? 마시멜로 특유의 크기에 비해서 이렇게 씹으면은 공기처럼 싹 이렇게 사라지잖아요. 그게 느껴져서 그런지 되게 공갈빵 같아요. 과일먹은 마시멜로 먹어봤습니다. 과일의 새콤한 부분들이 바깥에 묻어있어서 진짜 맛있어요. 새콤달콤한 마시멜로 같아요. 진짜 딱. 그냥 마시멜로라고 하면은 저는 구워 먹기 전에는 잘 따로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그 식감이 뭔가 먹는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잘 안 먹게 됐던 것 같은데 얘는 진짜 완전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막 그 마시멜로 같다는 느낌은 사실 별로 안 들고요. 아, 마시멜로가 이렇게 맛있고 달달한 거였구나 라고 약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저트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불량식품처럼 되게 손이 가는 그런 맛이에요. 아폴로랑 진짜 딱 아폴로 막대기 안 들어있고 바깥에 뿌려져 있는 맛. 그러면 또 새로운 리뷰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